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아, 오늘 지금 출고 때문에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이 점 오 톤으로 승인한 압착 진개 덤프 차량입니다. 어, 이음트럭에서 잘 만져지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특장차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딱 봐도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죠. 이 차량은 실사용 차량이라고 하기보다는요, 어, 허가를 위해서, 환경업체 허가를 위해서 승인 톤수를 맞추기 위해서 필요했던 차량이라 이 차량을 제가 거래처에다가 맞춰 드렸습니다. 어, 이 차량 지금 보시다시피 기가 막힙니다. 뭐 그래도 작동 다 장비 잘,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어, 검사도 다 끝나서 이렇게 지금 출고해 있습니다. 이 차량으로 제발 저희 거래처에서 승인 요번에 허가 떨어져 갖고 어, 저한테 차도 많이 좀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성사만 되면은 진개 덤프랑 진개차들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열 몇 대를 구매하신다라고 하셔서 준비 잘 하고 있어라 라고 하셔서 잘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이제 이전, 이전만 하시면은 돼서 이제 업체에서 이제 칠월 달에 이제 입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입찰을 하게 되면은 입찰이 성사가 돼 갖고 일감을 따내게 되면 선순환이 되는 거고, 아니시면은 또 다음 입찰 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다음 입찰까지도 한번 보신다고 하시네요. 네, 이 차량 잘 준비돼서 지금 이제 출고에 남았고요. 요대로 해서 제가 잘, 어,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험도 다 들고 오시고 도착하시면은 바로 출고에 있어서 출고해 드리고 저는 차량 매입하러 바로 또, 어, 천안으로 출발할 겁니다. 오늘은 스카니아 지 사백십 보러, 어, 출동하고 한번 상황을 보고 매입할 수 있는지 없는지 보고 와야죠. 네, 이음트럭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윙바디 카고 이런 것도 문의 주셔도 되지만 어, 이렇게 특장차 허가 이런 쪽에서 상담도 필요하시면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음트럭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도 또 열심히 일하러 가겠습니다. 날도 덥고 굉장히 습합니다. 네, 좀 짜증이 나시더라도 웃으면서 좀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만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